망둥어 잡나? 조개를 캐나? 뭐가 있으니까 예쁘다.
이따가 가봐.
아유, 저기 철박철박해서 별로 들어가고 싶지가 않은데요.
응.
뭔가 잡히니까 저러고 있지. 아유, 저도 그 동심의 세계로 들어가서 저걸 하면서 웃겨 죽는다네. 네, 저것만큼 좋은 운동 없어요. 저거 빨간 파랑 저거 판때기 주면 애들이 엄청 재밌게 놀아. 그래서 어른들이 좀 들어가고 있어. 이게, 이게 칙, 칡넝쿨이죠?
음, 칡넝쿨이요.
어. 여기 그냥 벌초를 딱 해놨네? 아기자기하네, 그지? 이쁘다. 울타리도 이쁘고 잘 해놨네.
얘네들은 여기서만 살아서 우리나라가 다 이런 줄 알 거야.
네. 아. <laughs>
설악산 같은 데서 보니까.
와, 설악산 정말 악이지, 악이야. 그래도 멋있어요.
그러니까 설악이지, 악이지, 악산.
네. 우리 오늘 사실은 그, 저 새벽에 설악산 가려고 그랬거든요. 대청봉? 근데 내가 잘못 봐갖고 오늘 예식장 가야 된다고 안 가가지고 이렇게 오늘 <laughs> 완전히 꽝 됐잖아요. 아유, 정말. 그거 갔어야 딱인데.
응.
대청봉 날씨도 너무 좋고 비도 안 오고 갔어야 되는 건데. 내가 시간을 잘못 봐고 나.
야, 멋있다.
호수 좀 멋있게 찍어줘요.
알았어요.
무의도가 딱 보이는 데서.
어, 예쁘게 찍어주세요.
저기가 뭐야, 연기 나는 데가?
당진.
저기가 당진이야?
아니, 여기 소무의도, 무의대교, 여기 당진.
응. 훔쳐놔야 돼.
이게 출렁다리는 아니겠지, 뭐.
그 신발 가지고 가겠어? 내 신발 빌려줘?
아니, 거긴 신경 안 써도 되고, 원장님이 걱정이에요, 난. <laughs>
그리고. 근데 신성, 신용풀이 그래서 산을 이뤘네.
야, 어? 여기 나름대로 진짜 느낌이 다르네.
어, 어, 좋다. 왜 여기를 우리가, 우리는 저 꼭대기 전망대 올라갔다 내려와요.
전망대가 어디로 가, 이리 가, 이리.
저, 요, 여기로 가야지.
빨리 가.
제가. 아유, 제가 가려줘야 된대잖아요.
여기서 놀고 있어.
야, 이거 터널 멋있다. 어, 뭐 이뻐. 야, 멋있네.
어, 우리는 누구랑 같이 다녀, 그러면? 어, 우리가 팔십일 경 우리는 누구랑 같이 다니냐고.
현식이하고, 현식이하고 같이 다니는 거지, 뭐냐.
현식이랑 다녀?
어.
얘네들이야, 누구랑?
<laughs>
내가 뭐를 게다가 꽂아놓은 거야.
그렇지. 아유, 출렁다리가 그냥, 아, 귀엽다, 귀여워.
이렇게 가서 이렇게 출렁다리로 내려오면 돼.
어, 어. 출렁다리 귀엽다, 귀여워. 아이고, 저걸 또 출렁다리라고 이름을 지어 붙여놨네.
아, 출렁다리는 출렁다리지.
아유, 웃긴다. <laughs> 웃기잖아요.
아까 나는
일 길어야지. 귀엽게 해놨네.
딱 도망가네. 대한민국 큰 산을 몇 개를 탔는데 우리 같은 사람이 어디 있어?
우리
그럼요. 제 그래서 지금 모래주머니 산다 안 합니까? 아, 정말. 아니 그 얼마나 힘드시길래 자꾸 힘들다고 그러시지?
오! 안고 싶은데 지금 착취를 못하고 있어. 착취. 앉았다. <laughs> 아, 오랜만에 보네. 아, 귀엽다. 아유, 이뻐라. 사람들 많이 낚시 많이 한다. 뭐 잡히나? 뭐가 저리 잡힐까? 아, 보트도 탄다. 아, 저 앞에가 을왕리라고? 바로 코앞에 있네?
맞아.
아, 다 연결됐나 보다. 와, 저기 굉장히 많네. 사람들이 많다. 아, 예전에 우리가 우리 저 바닷가를 거닐었던, 거닐었던 곳이지?
아유, 기러기가 저기 앉아있네, 저기 바위 위에. 해변 가운데 앉아있어. 아, 너무 좋다. 아, 시원해. 아, 바람소리. 아, 좋다. 백호동 소리, 바람소리. 아. 어, 이거 봐. 여기는 굉장히 출렁거려. 어, 많이 출렁거려. 식용쿨 때문에, 아우, 이쁘지?
야, 바닷가, 바다 쪽이 더 이쁘지?
응. 바닷속도 그렇고. 어우, 이거 왜 이렇게 출렁거려? 어우. 와, 파도 소리. 어우, 넝쿨을 보니까 너무 높아 보여. 무서워. 어! 엄청 불었다. 만, 물, 물 거의 다 찼어. 에헤이. 아우, 시원하다, 여기.
모기가
모기가 돌아다니죠?
달박달박
어. 그러니까 그 팔에도 마스크 입었어, 우리가.
잊어버리고.
그렇, 그렇지, 기억에 남지.
조금만 많더라고.
아, 뭐예요? 그 성방이 너무 좋지요? 어. 그러니까 성방이 너무 좋아. 저분도 왔다 갔다 몇 번을 하는 거야. <laughs> 저분도 계속 왔다 갔다 하잖아. 어, 자기도 보면 바뀌어. 아, 아, 이게 물이 더워져가지고 차갑지가 않아.
맛있겠다. 아우, 세상에. 아우, 양도 많네. 이런 걸 먹어야지.
아니야, 이거 이건 뭐야?
아, 이거요?
이건가?
아유, 건강식이다, 건강식.
아.
어, 어, 밥 안 넣으셔요? 음, 맛있게 됐다.